반갑습니다. 칼맛나는 TV입니다. 자, 겨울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방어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통영 수입업체에 이제 고기를 들어갔는데 원래 시마아지랑 벤자리를 들어갔습니다. 근데 벤자리가 몸 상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벤자리는 안 들고 오고, 이 일산 양식 중방어입니다. 이 중방어가 제가 그렇게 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늘 보니까 몸 상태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몇 마리 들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께 또 지금 방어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야야야. 요 녀석 사이즈는 지금 5kg에서 6kg 사이입니다. 딱 중방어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빵이 괜찮습니다. 완전 뭐 12월 1월달 그 혼철만큼의 터질 듯한 빵은 안 나와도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하죠. 아, 올해 첫 방어입니다. 그리고 이 배돼지도 볼록한 게 분명히 배 안에 기름이 제법 찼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녀석도 오늘 들고 온 흑점줄 전갱이 시마아지입니다. 사이즈는 2kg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요 녀석도 빵이 아직 쓸만하죠. 방어랑 시마아지 둘 다 지금 애매한 시기입니다. 요 녀석은 이제 제철이 지나가고 이제 방어 같은 경우에는 제철이 다가오고, 뭐 재미삼아 뭐 살도 조금 비교해보는 것도 좋겠죠. 아따. 자, 뭐 이게 대방어의 업그레이드 맛이라는데 지금 시기에 요 두 개를 비교해서 어느 게 나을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시마아지부터 후딱 먼저 작업하겠습니다. 방어는 뭐 피를 조금 더 오래 빼야 되겠죠. 시마아지가 한 3kg 되는 것도 한 마리 보이던데 제가 쪽대질을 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못 골라왔습니다. 저희 수입업체에 가면 이제 쪽대질 하시는 분들이 다 선별을 해서 주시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도 지금 시기에 굉장히 좋은 거죠. 이게 뭐 가마살 크기가 뭐 이 정도 나오면 굉장히 사이즈가 좋은 겁니다.
자, 아직 손질한 거는 요즘 원체 많이 보여드렸죠. 자, 주인공 아닌 주인공입니다. 오늘 방어 시즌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비늘을 쳐서 잡는 업장도 있고 비늘을 안 쳐서 잡는 업장도 있죠. 근데 만약에 비늘을 쳐서 잡는 업장이라면 요 전동 비늘 제거기가 필수 아이템입니다. 진짜 힘 안 들이고 빨리 펴집니다. 속살이 조금 기대됩니다. 이게 배째지가 지금 불룩한 걸 보니까 기름이 제법 찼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자연산 방어랑 비교하면 안 됩니다. 지금 자연산 방어가 키로 뭐 유튜브 보니까 만원대에 풀리더라고요. 뭐 아마 산지단가는 정말 저렴할 겁니다. 이거 산지단가로 비교하면 자연산 방어랑 3배 이상 차이 납니다, 가격대가. 그래서 자연산 방어랑 이 양식 방어랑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양식 방어를 이야기하시는데 우리나라에는 양식 방어가 없습니다. 자, 방어 가마살 두께 한번 보세요. 뭐 5, 6kg대인데 두께가 굉장히 좋죠. 마블링도 한번 보시고. 우리나라는 방어가 축양 방어입니다. 양식과 축양이 뭐가 다르냐면, 양식은 알에서 치어를 부화시켜서 계속 키워 올린 겁니다. 그 다음 축양은 자연산을 잡아서 이제 어느 정도 살을 찌우면서 가두리에서 키워 올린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이 방어 양식 기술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축양 방어는 자연산을 잡아서 이제 키워 올린 거기 때문에 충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산 양식은 충이 없죠. 치어 때부터. 왜냐면 방어 같은 경우에는 육식 먹이 활동을 하면서 이제 이 살 속에 사상충이 생기거든요. 와, 이 뱃살은 지금 내가 봤을 때 완전 콩털이랑 다를 게 없습니다. <laughs> 요 와서 뱃살 한번 봐라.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왜냐면 이게 딱 만져봐봐. 이게 딱 안 우리가 이 방어 뱃살 만지면 이게 빳빳하거든요. 살찐 녀석들은.
아, 아, 그래요?
진짜 살쪘는데?
가만히 보면 더
이게 빳빳하잖아. 이 뱃살 두께에서 엄청 차이가 나거든요. 와, 이게 살도 진짜 뽀얗다.
맛있겠네요.
와, 오늘 방어를 잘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아,
이 뱃살 두께 한번 보십시오. 속살이 지금 뽀얗죠? 이 뭐 포를 떠봐야 되겠지만 요 안에도 지금 뽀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JD 수입업체라는 통영 수입업체에서 들고 왔는데, 여기 사장님께서 요 이제 일본도 어장마다 방어의 이 상태가, 이 원물 상태가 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 이거 겨울 방어보다
그래갖고 이 중방어 이 나오는, 작년에 이제 중방어 이 어장에서 받았는데 이 어장에 이 중방어가 굉장히 좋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요 JD 수입업체에서 이 방어를 떠서 주력으로 팔까 합니다. 자, 뚝배기 하나 깨자. 와, 뭐 조금 똥똥한 놈을 잡았더만 <laughs> 굉장히 좋네요. 뽀얗습니다, 속살이. 이 화면에서도 보이실 겁니다. 속살이 굉장히 뽀얗다는 게. 앞전에 들고 왔던 심아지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요 근래 아지는 원체 많이 보여드려서 보여드릴 게 별로 없습니다. 선생님, 이제 이번 파스가 마지막이지 싶습니다. 아지는.
은갈치입니다. 은갈치. 오늘 기대되는 녀석은 이 방어입니다. 근데 이제 방어에 대해서, 일산 양식 방어에 대해서 조금 <laughs> 말씀드릴 게 뭐냐면, 예전에는, 지금은 많이 나아졌는데 예전에는 일산 양식 방어 굉장히 안 좋게 보셨습니다. 일본산이라는 이유로. 근데 이제 굳이 저희 같은 이 업장 입장에서 비싼 일산 방어를 쓰면서 국내산 축양이랑 자연산보다 더 비싼 이 방어를 쓰면서 욕먹을 이유는 없죠. 그 이유는 뭐냐면, 저 같은 경우에 이 일산 방어를 고집하는 게, 방어철에 보면 저희 같은 경우에 하루에 뭐 5, 6마리씩 방어를 잡습니다. 자연산 같은 경우에는 그 수백 명의 손님을 고르게 맛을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좋은 거는 좋고 안 좋은 건 안 좋고, 이 잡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축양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 축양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충폭탄을 맞으면 와, 이 완전 마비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손님들에게 고르게 고른 맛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일산 양식 방어를 선호합니다. 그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오늘이 며칠이고?
오늘 15일 아닙니까?
어?
14일? 15일인가? 아니, 16일?
<laughs> 속살 뽀얀 거 보이십니까? 요 꼬리 요까지 뽀얗습니다 지금. 와, 이 제가 지금 몇 마리, 오늘 몇 마리 들고 왔지? 6마리인가 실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 눈에 좋아 보이는 걸 잡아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와, 지금 이거 완전 겨울 혼철 방어인데요.
반갑습니다, 형님.
어서!
어제 좀 조용했습니까? 아, 지금 정상이세요?
우린 똑같은데. <laughs> 옆에 야키토리 이제 동생이 와서 어제 조용했냐고 물어보네요. 근데 저희 가게는 <laughs> 그렇게 큰 편차가 없습니다. 1년 365일 뭐 자랑은 아니지만 웨이팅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손님이 일찍 들어오느냐 늦게 들어오느냐 그 차이입니다.
아, 이 장난 아니겠는데?
아, 진짜 좋네.
좋습니다. 왔어! 이 꼬리 쪽에도 지금 등쪽도 보십시오. 지금 방어가 기름이 찬 걸 확인하려면 요 하얀 살을 보시면 되거든요. 요 꼬리 끝부분까지 약간 하얀 살이 보이죠? 뭐 유독 좋은 건가? <laughs> 이래 좋게 찍어갖고 또 다른 놈은 안 이러면 안 되는데.
맞아요.
<laughs>
<laughs> 일부러 영상 찍기 위해서 한 거 아니에요?
근데 통관을 기다리는 녀석들 보니까 대부분 다 좋더라고요. 방어가. 이제 수입업체 그 고기를 들고 가면 아직 이제 검열을 하죠, 이 수산물은. 그래갖고 통관을 기다리는데 지금 통관을 기다리는 방어들은 정말 좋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왔어! 지금 혈압육 색깔도 굉장히 좋습니다. 유독 입마가 좋은 건가? 저기 방어 한번 봐봐. <laughs> 이거 한번 봐라.
음, 좋네.
한번 보십시오. 아, 이 지금 방어를 <laughs> 반마리만 잡아놓는다는 거를, 아, 영상 찍는데 지금 심취해서 다 잡아붙습니다. 자, 요 정도 수준입니다. 지금 이 두 개 중에 어느 게 맛있겠노, 채나? 아, 막상막한데 지금 내가 잡아본 결과 <laughs> 기름층도 보이시죠? 딱 요 정도 수준입니다. 오늘 오픈런 손님으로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맛있게 한번 썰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 타라본 달달본데.
이거? 이것만 그만 썰게.
이 수건은 왜 물을 흡수를 안 하지? 물 흡수를 잘 안 하거든.
이렇게 좋은 고기를 잡으면 이 회 써는 맛이 있습니다.
아, 내가 잘못 눌렀고, 그 배민에는 심하지하고 어떻게 할까요?
응? 재민이?
네.
올리나라 해라.
그냥 올려주세요.
올려놔라. 자,
올려놔 주세요. 올려놔 주세요.
한번 방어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말을
야, 이거 부위별로 어떻게 나눠주노? 이거를.
그 영상 보고 있어요.
이 접시에 부위별로 조금 빡센데? 접시가. 왜?
응?
어? 왜?
아, 배민에 방어도 올려.
방어? 방어? 일단 올려봐라. 뭐 다 팔아야지 뭐. 팔 때 다 팔아야지.
6만 5천, 8만 5천 원으로.
콜 있어? 야, 이 부위별로 다 나가면 이 거의 3분의 1로 어떻게 맞추지? 좀 어려운데.
무슨 무슨 한
응? 안 내렸다. 네, 하나 내려달래.
일단 방어 한번 보십시오. 요 정도 수준입니다. 야, 끝내줍니다.
이 영상 말고 실제로 보는
완전 이게 영상이 안 당겨.
그러니까 이쪽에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 완전 달라가지고.
아, 약간 아쉬워. 그 다음 심하지. 야, 너무 포지션이 겹치는데 방어랑.
확실히 기름 많은 회를 쓰니까 굉장히 이쁩니다. 번들번들하게. 그 다음 참돔.
메뉴 거 얘기하지 마.
네.
저 안에는 뭔데? 주문.
아직 안 했습니다.
안에 한 20분 뒤에 오신다고 하면서
금방 오신다 이제.
보십시오. 아, 이쁩니다. 이뻐. 끝내줍니다. 자, 지금 방어 드셔도 되겠죠? 칼맛 나는 푸짐한의 집 어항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어항 한번 구경하십시오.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죠. 예, 보시면 강도다리, 뭐 밀치, 참돔 이렇게. 북바리는 제가 키우는 애완용 북바리고 제가 1년 이상 키웠습니다. 그 다음 벤치, 우럭, 광어, 농어. 밖에 어항에는 뭐 이렇게 이제 일산 양식 방어도 요번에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뭐 시마아지, 흑점줄 전갱이, 그리고 여기 이제 벤치 가득 채워놨습니다. 흑점줄 전갱이도 보이죠? 이렇게 지금 뭐 어항도 깨끗하게 관리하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가게 홍보 한번 해봅니다. 이제 어항이 너무 보기 좋아서 고기 자체도 좋습니다.